BIO USA 2025가 열리는 미국 보스턴 컨벤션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매년 6월 미국에서 개최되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바이오 컨벤션으로 올해 32회째를 맞이한 행사입니다. 행사 첫날 거의 기차역 규모의 전시장이 엄청난 인파로 북적였는데요. 올해는 참관객 수만 2만여 명에 달한다고 하니 엄청난 규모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특색있게 꾸며진 국가별 통합관들과 글로벌 기업들이 눈에 띄었어요. 한국 기업들도 대거 참여했는데요. 13년 연속 단독 부스를 마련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올해 처음 단독 부스를 꾸민 SK바이오팜까지 한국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시장 중심부를 당당하게 차지한 한국관. 올해 한국관에는 총 51개의 한국 기업들이 참여해 자사 기술과 파이프라인을 소개했습니다. 한국관 내 오픈 스테이지에서 사흘간 이어진 기업들의 IR 발표는 글로벌 파트너들의 주목을 한눈에 받았습니다.
Projects, most of which are introduce our drug project profile.
Until now, we have
Core is getting increased, and we can.
기업 관계자분들과 짤막한 인터뷰도 했는데요. 16년째 BIO USA 참가하고 있는 셀트리온. 귀여운 키링 감사합니다. 뇌질환 치료기술 개발기업 뉴로핀, 바이오 제약의 전주기를 아우르고 있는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AI 기반 신약 개발 기업 갤럭스 인터뷰까지 좋은 이야기 감사합니다. BIO USA 둘째 날 저녁에는 KBTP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KBTP는 국내외 바이오 기업과 투자자 간 협력 기회를 제공하는 네트워킹 중심 행사로 일부에서는 한국의 자본시장과 진출 전략, 투자 제도 환경을 소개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세션이 진행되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올해 KBTP에는 바이오를 대표하는 주요 인사 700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이어진 2부에서는 한국의 기술력과 글로벌 협업 전략을 공유하는 세션과 함께 자유로운 네트워킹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글로벌 바이오 산업계 분들을 뵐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